안녕하세요. 리뷰하고 노랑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꿀템 다섯 가지와 꿀팁, 그리고 이벤트 당첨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OP five 다용도 정리함. 정리를 해도 해도 자꾸 생기는 작은 물건들, 작은 통에 넣어서 정리하니까 통도 많아지고 정리하기 힘들어서 허파 디비지겠더라고요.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칸 조절이 가능한 다용도 정리함입니다. 가로 삼십삼, 세로 십육 점 오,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이며 넓은 칸 세 개, 좁은 칸 두 개와 칸막이 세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보시면 홈이 있는데 칸을 작게 쓰고 싶을 때 홈에 칸막이를 꽂아서 작게 쓸 수 있습니다. 자주 쓰지만 종류가 많아 나눠서 정리해야 하는 필기구도 각 칸에 분류해서 넣으면 쓰러지지 않고 제품이 한눈에 보여서 찾기가 수월해 좋더라고요. 약을 보관할 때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종류도 많고 크기가 다양한 약들은 약통에도 다 들어가지 않아 이렇게 따로 보관해 왔는데요. 길이가 긴 파스부터 병에 들은 약들까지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손잡이가 있어 이동할 때도 편리하고 밑에 홈이 있어 쌓아서 보관이 가능해 추천드립니다. TOP four 롱 브러쉬. 가끔 집에서 이상한 냄새나 물 비린내 날 때가 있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배수구에 낀 물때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배관을 청소하는 롱 브러쉬입니다. 길이는 약 이십육 센티미터에 유연하게 휘어져서 굴곡진 배수구 청소에 사용하기 좋고 손잡이 부분에 홈이 있어 잡기도 편하더라고요. 사용 방법은 세면대 마개를 계속해서 돌려주시면 이렇게 제거가 되는데 마개를 제거 후 구멍에 넣고 위아래로 닦으면 관에 붙은 물때를 제거할 수 있고 밑에 끼인 머리카락도 딸려서 올라옵니다. 굴곡진 관을 따라 잘 구부려지기 때문에 힘들게 청소하지 않아도 돼서 좋더라고요. 주방 싱크대에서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싱크대는 갖가지 양념과 음식들 때문에 기름때와 물때가 있어 악취가 더욱 심할 텐데 밑으로 내려가는 배수구에도 옆쪽에 나 있는 구멍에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세면대가 막혔을 때 뚫을 만한 게 없으시면 빨대를 사용해보세요. 빨대 양쪽을 대각선으로 교차해서 잘라주면 이렇게 홈이 생기는데 세면대에 넣고 위아래로 움직여주시면 끼어있던 머리카락이 딸려 나옵니다. 심하게 막혔을 땐 뚫어뻥을 사용하시면 좋은데 지금까지 사용한 제품 중에 이게 왔다였어요. 제품 구매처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TOP three 소품 케이스. 작은 머리방울이나 머리핀은 침실에도 있고 욕실에도 있고 여기저기 널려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자석이 붙어있는 소품 케이스입니다. 가로 구, 높이 삼 점 오 센티미터로 손바닥만한 크기이며 뚜껑이 투명이라 한눈에 보기 쉬워요. 자주 쓰지만 정리가 잘 안되는 머릿방울과 실핀을 넣으면 보관하기도 쉽고 찾아 쓰기도 쉽습니다. 음식 배달을 하거나 포장을 하면 오는 칼, 고무줄도 보관해보세요. 냉장고 옆면에 붙여놓으면 미간을 해치지 않고 서랍을 여닫을 필요 없이 바로 꺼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관에서 택배를 뜯으시는 분들은 현관문에 붙여두시면 칼이나 가위를 가지러 갈 필요가 없어 더욱 편리합니다. 정리하기 힘든 작은 제품들도 보관하기 편리해 좋습니다. 아쉬운 점은 없지만 다양한 크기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제품은 자석이 붙어있지 않은 제품도 있으니 품번 잘 확인하셔서 구매하세요. 탑 투 옥수수 수세미. 요즘 수세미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나온다는 이야기 다들 들어보셨죠? 저도 아직 집에 사놓은 수세미들이 남아있어 청소용으로만 쓰고 있는데 설거지용으로 쓰실 땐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옥수수 전분을 발효시켜 만든 옥수수 망사 수세미입니다. 이물질이 잘 끼지 않고 수세미가 얇아 건조가 빨라요. 이 수세미는 청소용으로 사용 중인데 보풀도 엄청 빨리 생기고 꽉 짜서 말려놔도 다음날까지 마르지 않더라고요. 옥수수 수세미는 빠른 건조도 좋지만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세제나 설거지 비누로 사용해도 충분히 거품이 잘 나고 깨끗하게 잘 닦입니다. 좁은 틈을 닦을 때도 수세미가 얇아서 다른 수세미에 비해 쉽게 닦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탑 원 양방향 후추 그라인더. 요리하실 때 갈려있는 후추도 많이 쓰지만 직접 갈아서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라인더를 따로 두면 자리 차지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양방향으로 그라인더가 있어 자리 차지를 줄일 수 있는 양방향 후추 그라인더입니다. 전체 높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한 칸당 용량은 약 팔십 밀리리터라 넉넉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 뚜껑과 분쇄기가 두 개씩 있고 두께 조절 나사가 있어요. 동그랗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왼쪽으로 돌리면 나사와 분쇄기 사이에 구멍이 생겨 굵기를 더 굵게 할 수 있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구멍이 좁아져 곱게 갈 수 있습니다. 용도에 따라 원하는 굵기로 바꿔서 분쇄할 수 있으니 좋더라고요. 고기를 재울 때 사용하기도 편하고 계란 후라이 할 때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깨나 견과류를 넣어 사용하면 점성이나 기름기로 인해 잘 나오지 않을 수 있으니 후추나 소금같이 기름기 없는 재료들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품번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나랑 리뷰하고 노랑.